베리의 헬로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헉, 신도 둘, 로건도 둘, 도일도 둘. 조커와 도일처럼 다들 둘로 분리된 건가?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얼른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슝슝.
이것 때문인가?
그만둬!
그래, 어둠에 물들어라, 신!
그때 하늘에서 날아오는 제2의 매상수. 나이스 어시스트! 타이밍 좋게 아시모프 박사와 제이가 플레이어들을 데리러 오고
다들 어서 타!
가자. 서라!
다 된 법에 재를 뿌리다니.
휴, 덕분에 안전하게 탈출한 플레이어들.
궁극기는 대체 또 뭐냐고.
전혀 상대가 안 됐어요.
에이, 다들 그만 기운 좀 내.
기운 좀 내. 기끼.
그래, 끙끙대봤자 뾰족한 수도 없잖아. 뭔가 방법을 생각해보자. 당신 무슨 좋은 방법 없어? 신형 탑스피너는 당신이 개발한 거잖아.
우리가 사는 루만다는 현대 과학과 초자연의 힘이 융합된 세계야. 신형 탑스피너는 그곳의 기술로 만들어졌지. 그래서인지 거기엔 개발자인 나도 모르는 미지의 잠재 능력이 깃들어 있어. 아마도 블랙포커는 사악한 힘으로 그 숨겨진 능력을 끌어내 궁극기를 만든 거겠지.
그럼 우리도 그 안에 깃들어 있는 잠재 능력을 끌어낼 수는 없나요?
궁극기를 이기려면 우리도 궁극기를 익히는 수밖에 없어.
맞아요. 저희도 궁극기를 배울 방법이 없을까요?
한 가지 있긴 하다.
네?
루만다에는 신비의 숲이라는 신기한 힘이 깃든 장소가 있단다. 그곳에 간다면 아마...
루만다... 그럼 지금 당장 가요!
신비의 숲이라니 새로운 장소?
이곳에 탑재된 차원 전송 장치는 물자를 전송하기 위한 소형 장치라 4명까지만 전송할 수 있다.
4명이면...
신비의 숲의 위치를 알고 있는 나는 빠질 수 없으니까 결국 같이 갈 수 있는 건 3명까지겠지.
전 가겠어요.
나머지 둘은?
그럼 로건과 도일 두 사람이 좋겠어. 대회 결승전 경험도 있는 두 사람이 가는 게 낫겠지.
나도 찬성이야.
그렇게 결승전 경험자 3명만 루만다로 향하게 되는데,
그럼 뒷일을 부탁할게, 로라.
조심해서 다녀와.
새로운 세계로 출발!
여기가 루만다구나.
신비한 힘이 있는 만큼 아름다운 루만다의 풍경.
자, 이쪽으로 가자.
다들 이 숲에서 수행하는 건가?
여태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기운으로 가득해.
그래, 왠지 몸과 마음이 맑아지는 듯한 엄숙함이 느껴져.
신비의 숲 입구 도착.
저 앞이 신비의 숲의 시련 장소다. 내가 안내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저기는 너희들끼리 가도록 해라.
저 앞에 뭐가 있는데요?
그건 가봐야 알 수 있어. 아무래도 안전은 보장할 수가 없지. 지금이라도 그냥 돌아갈 수 있다. 들어가 보겠니? 아니면...
당연히 들어가야죠!
저희는 그걸 위해 이곳에 온 거니까요.
이미 각오는 돼 있어요.
그래, 그럼 무사히 다녀오너라.
그렇게 모험을 떠나는 세 사람. 어? 혼자 있는 신? 다들 어디 간 거야?
형! 도일이 형! 로건 형!
그때 이상한 기운을 감지한 신. 사람이다.
형! 어? 나잖아. 나랑 싸우자!
지금 이건 나 자신과의 싸움인가?
이것이 숨겨진 힘을 일깨울 시련이라면 하는 수밖에.
3, 2, 1!
숲에서 만난 자기 자신과 배틀을 시작하는 셋.
날려버려라! 필살! 블레이드!
뭐야, 기술도 똑같잖아.
타올라라! 버닝 마하!
똑같은 기술로 배틀 중인 건 로건도 마찬가지인데.
나 자신이 상대라면 막상막하.
전광석화! 플라즈마 캐논!
도일도 복사 붙여넣기로 배틀하는 중.
대체 나 자신을 무슨 수로 이기지?
난 너야. 너에 대한 건 뭐든지 다 알고 있지. 뭐라고? 가끔은 형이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것도 알아. 웃기지 마! 그런 적 없거든! <laughs> 갑자기 화를 내는 게 수상한데? 넌 뭐든지 너보다 잘하는 대단한 형과 비교당하는 게 싫었잖아. 아니야! 나는...
신아, 공부는 잘 하고 있니?
뭐예요, 아침부터.
아빤 널 걱정해서 그러시는 거지.
<laughs> 그래, 내 하나뿐인 아들이니까.
하나뿐인? 도일의 존재를 아예 지워버렸나 봐.
넌 아버지 사업의 후계자로서 경영학을 공부하길 거부하고 기대를 배신했지. 뭐? 아직도 그게 마음 쓰이는 거지? 헛소리 하지 마! 난...
로건에게도 악마의 속삭임이 다가오고
이쪽은 제 아들입니다. 일찍부터 이 일을 배우라고 조수로 데리고 다닙니다.
오, 그거 훌륭하군요.
로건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하나둘씩 들키는 그들의 속마음.
넌 주변의 기대에 대한 부담감을 이기지 못해서 결승전에서 로건에게 패한 걸 아직도 후회하고 있지. 그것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봐. 만악의 근원은 도일, 바로 너야.
제11회 탑스피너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 우승은 도일 선수입니다.
모두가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동안 입구에서 기다리는 아시모프 박사.
누굴 기다리고 있는 겐가?
악한 힘에 맞서는 용감한 아이들입니다.
돌아올 수 있는 건 자신을 이긴 자들 뿐인데.
네, 전 반드시 모두 돌아오리라 믿고 있습니다.
알겠지, 신아? 진 사람이 아이스크림 쏘는 거다.
쏘는 거다.
좋아! 지고 울지나 마!
이 장면은
힘내, 신아!
1화에 나왔던 초반 모습?
가라! 그대로 몰아붙여! 밖으로 밀어내는 거야! 또 졌어. 좋았어!
이걸로 8연패라고.
근데 신아, 넌 누구한테 배웠길래 그렇게 강한 거야?
그거야 당연히.
도일이 형이지!
나 누구한테 배운 거지?
왜 그래, 신아?
뭔가 잘못됐어. 이긴 건 내가 아니라 제이야. 8연패한 건 바로 나라고. 형이야, 난 형한테 탑스피너를 배웠어. 선아야,
형의 부재를 알아채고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신.
그래, 형이 있었기 때문에 난 탑스피너랑 만날 수 있었어. 그 덕분에 친구도 늘었지.
이걸로 끝내주마! 고고한 늑대여, 바람이 되어라! 울프 스매시!
신은 도플갱어가 쓰는 코어 스킬을 능가할 수 있을까?
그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난 이런 곳에서 멈출 수 없어! 나와라 웨어울프! 하울링 쇼크웨이브!
장래가 기대되는구만, 로건군.
아버지 같은 사업가가 되는 게 저의... 아니야. 내 꿈은 그게 아니야. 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리면서까지 선택한 탑스피너의 길. 이런 곳에서 포기할 순 없어.
성스러운 불꽃으로 태워버리라! 드래곤 파이어!
로건도 자기가 선택한 본래의 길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나와라! 바하무트 픽셀로벤더!
도일 선수, 우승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승해서 정말로... 아니야, 난 분명히 졌어. 내 약한 마음 때문에 조커가 생겨난 거야. 그 책임은 나에게 있어. 번개의 외침, 타이거 스파크!
각성 완료!
나와라, 웨어 타이거! 썬더 블레이드!
당당하게 돌아오는 신과 로건 도일.
어, 돌아왔군.
신, 도일, 로건!
박사님!
베리의 차징 탑스피너 사전, 루만다의 신비의 숲. 블랙포커의 궁극기에 대항하기 위해서 루만다의 신비의 숲으로 간 신과 도일 로건. 신비의 숲은 신기한 힘이 깃든 장소로 그 안에서 무엇을 만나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 그 신비의 숲 안에서 신과 도일 로건은 숨은 욕망을 뿜어내는 내 자신과 만나게 되고 똑같은 얼굴, 똑같은 기술을 쓰는 자기 자신과 탑스피너 배틀을 하게 됐지. 결국 자기 자신을 넘어서야 하는 시련인 거지. 내면에 숨겨져 있던 자신의 어두운 모습을 잘못됐다고 자각하며 잠재되어 있던 새로운 궁극기까지 봉인 해제! 더 강해져서 돌아온 에이스들이라 기대되는걸? 기다려라 블랙포커!
궁극기, 여태까지와는 전혀 다른 힘이 느껴져. 좋아, 이거라면 상대가 누구라도 지지 않아. 뭐? 비트의 아버지가 미라지산에서 탈출하셨다고? 아저씨가 그러시는데 블랙포커를 물리칠 수 있는 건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이라나? 아이, 난 잘 모르겠네.
차징 탑스피너 BX 19화 붙잡힌 어른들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